사이다 무비툰.
내가 다니던 회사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썰을 풀어보겠다. 당시 나는 직원 신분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A사라고 하는 곳과 거래를 할지 말지에 대한 얘기가 오가고 있었다. 참고로 우리가 원청이고 상대가 하청인 입장이었다. 사실 우리 회사 선대 사장이 회사를 설립할 당시 A사 사장의 아버지가 많이 도와주셨다고 한다. 그런 연이 있어 상대 쪽에서 꼭 좀 부탁드린다며 얘기를 꺼내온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상대 측은 내가 듣기로는 일단 경험이 있는 직원은 5명이라고 한다. 기본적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 회사에 청부 맞는 것으로 원가 절감을 하고 있다. 또 최근에 새로 직원을 뽑았으니 더 많은 안건을 맡을 수 있을 거라고 나름 기대하고 있는 느낌이었다. 여튼 당시 입사 2년 차였던 나와 내 상사가 그 회사를 방문했는데 상대 측 A사장과 여직원 B씨가 마중 나왔다. 사장은 웃는 상이었고 B씨와 나도 동갑이라 얘기하기도 쉬웠다. 그렇게 그날은 문제없이 끝났다. 이 회사라면 맡겨도 되겠다며 상사도 만족했고 좋은 분위기로 회사에 돌아왔다. 그리고 우연히 긴급 안건이 겹쳐서 터지는 바람에 모두 남아서 야근을 하고 있었는데 내 회사 폰이 울렸다. 누구지 싶어서 받아보니 본인을 B씨의 선배라고 소개하는 C라고 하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일면식도 없는 터라 일단 얘기를 들어보니 B씨가 우느라 얘기를 못해서 본인이 대신 전화했다라는 것이다. 나와 내 상사가 방문했을 때 만났던 B씨는 직원도 아니고 심지어는 성인도 아닌 그저 고등학생이었다고 하는 거 아닌가. 알고 보니 B씨는 여름방학 동안에만 서류 정리 알바생으로 며칠 전에 고용되었을 뿐이라고 한다. 하지만 갑자기 우리 회사와 미팅이 있다고 억지로 참가시켰다고 한다. 게다가 직원들도 있다고 설명을 들었는데 그 직원들은 이미 예전에 그만두었다는 사실이 퇴직서가 책상 위에 흩어져 있는 것을 보고 알게 되었다고. A 사장은 거짓말을 들키지 않기 위해 서둘러 하청을 찾으라며 아무것도 모르는 B씨에게 지시했다고 한다. 하지만 당연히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었고 사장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심하게 윽박질러 왔다고 한다. 즉, A 사장은 B씨의 나이와 직원 수까지 거짓말을 했다는 말이 된다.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라 상사와 회사 직원들도 매우 놀랐다. 그러다 옆에서 듣고 있던 상사가 갑자기 고개를 갸우뚱하더니 에? A사? 거기 내 친구가 일하는 곳 같은데? 라는 말을 꺼냈다.
사실 선배는 원래 하청 측 일을 하다가 여기로 이직한 사람이다. 그러니 A사와 동종업계인 곳에서 일하는 친구가 많다. 알고 보니 친구가 A사에도 있었고 그 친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다. 2달 동안 일했는데 일을 했다는 실감이 나지 않는다. 컴퓨터 비번을 가르쳐주는 데만 한 달이 걸렸다. 정직원으로 입사했는데 B씨와 마찬가지로 하청을 찾으라는 얘기를 듣긴 했지만 컨택하는 회사마다 빨리 때려치세요. 당신네 사장 미친놈이야. 라며 거절당했다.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다른 회사 여직원을 남자 화장실로 끌고 들어가 호통쳤다. 이유는 공용 화장실의 비누가 너무 빨리 줄어들어서. 그 친구에게는 사장이 쉬지도 못하게 해가며 하청을 찾으라는 지시를 내렸다. 우리 회사랑 거래하기 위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 싶다고. 게다가 과거에 A 사장 때문에 여러 사람이 목숨을 끊어 소송 중이기도 하다고. 얘기를 다 들었을 때쯤 모두의 얼굴이 파랗게 질려 있었다. 상사가 이 사실에 대해 확인하기 위해 바로 A 사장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처음에는
B가 거짓말하는 겁니다. 저희는 그런 사실 없어요.
라고 둘러댔는데 상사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파고들자 드디어 본성을 드러내고는
닥쳐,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내가 이렇게 직접 컨택을 해주는데도 말이야. 너네는 그냥 내가 하는 말이나 고분고분 들었으면 되는 일을 가지고 그따구로 음침하게 뒷조사나 하고 앉았어?
라고 소리치고 전화를 끊었다. 당연히 거래는 없던 일이 되었다. 며칠 뒤 A 사장의 아버지가 사과를 하러 오셨다.
아들놈이 친구가 없어서요. 과거에도 제 돈으로 어찌어찌 회사를 세워줬는데 계속 직원들이 반년도 안 되어 그만두는 바람에.
라며 어깨를 떨궜는데 A 사장 때문에 목숨을 끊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데 문제 삼지 않는 게 이상하다. 정말 상사의 인맥과 B씨의 양심이 없었으면 몰랐을 일이고 그랬으면 정말 골치 아플 뻔했다. 초대 사장의 은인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다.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회사에서 일하게 된 B씨는 노동청이랑 상담해서 급여는 꼭 받아내야지 라며 우리 회사 사람이 함께 동행해 주어 급여는 무사히 받아냈다고 들어서 안심이 되었다. 고작 고등학생인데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 나중에 부모님과 함께 그간 있었던 얘기를 해주러 찾아온 B씨는 연신 피해를 끼쳐드려 정말 죄송했습니다. 라면서 사과를 해댔는데 이번 사건에서 B씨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으니 다들 입을 모아서 네 잘못이 아니야. 오히려 그 사장 때문에 피해본 입장이니까 신경 쓸 거 없어. 라고 말해주었는데 그제야 겨우 마음이 놓인 듯한 눈치였다. B씨는 매일 7시간 넘게 A 사장에게 호통을 들어가며 혹사당한 모양인데 하필 첫 알바여서 원래 이런가 보다 하며 억지로 참아왔던 듯했다. 알바를 했던 이유는 고등학교 올라와서 디지털 일러스트를 그리고 싶어졌는데 고등학생쯤 됐으니 알바에서 스스로 사야겠다는 판단으로 알바를 시작했던 거라 꾹 참고 열심히 해왔던 것이라고. B씨는 A 사장에게 컴퓨터 비번을 묻거나 데이터 입력 방법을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야단을 맞았다고 한다. 이해가 안 된다. 도대체 왜 고용한 건가 싶다. 어른이어도 하루 만에 때려치울 수준인데 며칠씩이나 버텨온 게 정말 대단하다 싶었다. 사과하러 온 A 사장의 아버지는 지극히 정상으로 보였는데 어째서 아들이 그따위가 되었나 싶어 의아했다. 하지만 나중에 내막을 듣고 납득하게 되었다. 그는 노력해서 혼자 자수성가한 사람이라 그런지 A 사장이 3살이었을 때부터 집안의 불을 끄지 않은 것, 크레파스를 부러뜨린 것만으로도 심하게 폭력을 휘둘렀다고 한다. 그렇게 꿈에 그리던 집을 손에 넣은 후로도 아내분과 A 사장은 항상 현관이 아닌 뒷문만을 사용하게 했다고. 즉, 그 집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는 듯한 취급을 해왔다고 한다. 게다가 돈의 소중함, 아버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르치겠답시고 집에서 내쫓아서 노숙 체험을 시키고는 감상문을 써오게 한 적도 있다고 한다. 들으면 들을수록 그 아버지도 참 정상은 아니다. 정말 초대 사장을 구해준 인물이 맞나 싶을 정도다. 이번 일을 겪고 나서 A 사장이든 그 아버지든 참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 후 우리 회사는 당연하지만 A사를 사기 미수로 소송했다. 계약 내용도 순 엉터리였고 만약 그런 상태로 계약이라도 했다면 우리 회사가 큰 손실을 보았을 게 뻔하니까 말이다. A 사장 아버지가 사과를 하러 왔는데 정작 본인은 전혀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도 않았고 이게 또 개인적인 일도 아니다 보니 그냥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가 없었다. 게다가 우리 변호사는 꽤 실력 있는 변호사다 보니 재판에서도 쉽게 승소해 배상금도 다 받아낼 수 있었다.
패소하는 순간 엄청 흐느꼈다고 하는데 그건 뭐 내 알 바 아니다. 아니, 애초에 그딴 상태로 창부를 맡아봐야 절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고 순식간에 들키고 말 텐데 그냥 머저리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A사장 사건을 다 잊어가고 있을 때쯤 A사장의 회사가 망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물론 그따위로 회사를 경영하니 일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것도 한몫했겠지만 억울하게 죽은 피해자들의 유족들에 의해 재판에서 차례차례 패소당한 것도 크다고 한다. 그 결과 막대한 배상금을 지급해야 했고 그렇게 도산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뭐 A사장이 원래부터 또라이긴 했지만 그 후 돈도 없어져서 우울증에 걸려서 정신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 회사나 B씨는 미수에서 그쳤지만 여러 사람들의 인생을 망쳤으니 자업자득이라는 생각밖엔 들지 않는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